누가복음 8장 40절부터 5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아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치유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특별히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그들을 많이 치유해 주셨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런 귀한 치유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가 연결되어 있어요. 두 명의 주인공이 나오죠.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병 걸린 여인. 회당장은 딸이 죽어가고 있었고 여인은 12년간 혈루병을 앓고 있었어요. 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갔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그 과정 가운데 혈루병 걸린 여인이 치유가 되죠. 이 두 사람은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한 사람은 회당장, 종교 지도자였어요. 율법을 존중하고 종교적인 부분을 결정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에게도 겸손함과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딸의 중병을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죠. 또 한 사람은 여인이었어요. 이름조차도 언급되질 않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율법에서조차 부정하다 거론이 되는 병을 가졌던 여인이었어요. 어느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고 관심을 두지 않았던 바로 그런 여인.
12년 동안 그 병 때문에 가사는 탕진되었고 몸은 지칠 대로 지쳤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이 여인에게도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나을 것이다. 치유될 것이다. 그런 분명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 두 사람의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지금껏 들어왔던 설교, 여러분들이 이미 아는 내용이겠지만 새로운 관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앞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갈릴리 동쪽으로 건너가셔서 그쪽 그라사 지방에 있는 한 미친 사람, 무덤에서 살고 있는 그 사람을 고쳐주시죠. 그리고 다시 서쪽으로 건너오셨어요. 가버나움 지방에 돌아오셨을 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중에 별별 사람들이 다 있었겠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 소문을 듣고 그냥 구경 나온 사람, 자신의 병과 아니면 가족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 나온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어요. 그 사람은 바로 회당장 야이로. 이 회당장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존경받고 아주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 지방 회당의 최고 관리자로서 회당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책임지는 위치에 있었어요. 예배를 인도하고 성경 봉독을 누가 할지, 기도를 누가 할지, 말씀을 누가 전할지. 회당 중심의 이스라엘 사회에서 회당장은 사회 지도층으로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아주 굉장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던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회당장인 야이로가 딸의 문제를 호소하며 예수님께 엎드렸고 간절히 애원을 하죠. 여러분, 사실 이것은 회당장으로서 그렇게 쉽지 않은 행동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굉장히 배타적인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엎드린다는 것, 그분 앞에 엎드린다는 것, 이건 굉장히 겸손하고도 체면 깎이는 행동이고 잘못하면 다른 동료들에게 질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야이로는 회당장이기 이전에 한 딸의 아버지였어요. 12살 된 외동딸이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자식이 죽어가는데 회당장으로서 체면이 깎이는 일이 뭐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그것 때문에 남들에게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는다고 해도 딸이 낫는다면 무슨 일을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밤에 자다가도 열이 조금만 있다 싶으면 기침 소리만 들려도 콧물만 흘려도 세상의 어떤 부모들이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무슨 일인들 못하겠어요. 오늘 본문의 야이로도 마찬가지였어요. 딸이 12살 됐다고 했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결혼을 굉장히 일찍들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곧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그런 나이였어요. 이제 서서히 인생을 시작하고 꽃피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였는데 그 상황에서 딸이 죽어가고 있어요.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 얼마나 긴박하고 시급한 상황인지. 그 자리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아마 자기 자신도 고쳐달라는 사람, 우리 집에도 가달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다행스럽게도 예수님은 야이로의 청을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집으로 향하죠. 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야, 이제 내 딸은 살 수 있겠다. 이제 이분을 모시고 간다. 이제 됐다. 사랑하는 딸아, 조금만 기다려라. 조금만 참으렴. 이런 기대의 마음을 갖고 집으로 향했어요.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 정확한 해법을 찾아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삶 속에 뜻하지 않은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곤 하죠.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찾아가느냐, 어떤 방법을 모색하느냐, 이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정확한 문제의 해결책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알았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에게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는지, 예수님을 어떤 식으로 고백을 하고 믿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그에게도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모든 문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고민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주시길 원하세요. 그래서 늘 두 팔을 활짝 벌리시고 우리를 기다리시죠. 맞아주세요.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마음이 상했니? 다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괜찮니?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초대에는 조건이 없어요. 특별한 자격 요건도 없어요. 어느 누구든 다 괜찮아요. 어떤 사람이든 과거에 어떤 죄가 있든 어떤 부끄러운 과거가 있든 전혀 상관하지 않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주님께 갈 수가 있어요. 누구나 다 초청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짐진 사람들을 기피해요. 싫어해요. 멀리해요. 뭔가 나에게 이득이 될 것 같은 사람은 환영을 하지만 짐이 될 것 같은 사람은 멀리하게 돼 있어요. 가족들끼리도 마찬가지죠. 형제자매끼리도 마찬가지예요. 중병에 걸린 아버지를 모시기가 싫어서 시누이와 딸들이 서로 다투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걸림돌이 되고 짐이 될 것 같은 사람들을 세상에서는 싫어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다 환영하세요. 초청하세요. 버거운 인생의 짐을 진 채 너무나도 지쳐있는 모든 사람들, 야이로처럼 자녀들에 대한 딱한 문제를 두고 어찌할 바를 몰라 좌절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들, 깨어지기 일보 직전의 가정 문제 앞에서 한숨을 쉬는 사람들, 그 누구도 어떤 문제도 예수님은 해결해 주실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가장 절박한 문제, 가장 안타까운 어렵고 간절한 문제에 관심이 많으시고 해결해 주기를 원하세요. 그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문제, 그 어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 앞에만 나가면 해결될 수 있다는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갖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자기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뜻하지 않은 방해꾼이 생겼어요. 한 여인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세우고 말았어요. 12년 혈루증 앓던 여인. 혈루증은 만성출혈증이라고 해서 여인의 자궁벽에 종기가 생겨서 규칙적으로 또는 불규칙적으로 피가 계속 흐르는 병인데, 이 병은 유대인들에게 부정하다고 그렇게 인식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병은 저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이다. 하나님께서 내린 벌이다. 아주 부정한 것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이 병에 걸리면 육체적으로도 힘들지만 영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고통을 겪어야 됐어요. 특별히 레위기 말씀에 의하면 피가 흐르는 동안 이 여인은 부정하기 때문에 항상 격리되어 있어야지 돼요. 이 여인이 만진 것들은 다 부정했어요. 침상이든 앉은 곳이든 의자든 만진 물건에 부정하고 또 그곳에 손을 댄 사람도 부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빨리 가서 옷을 세탁해야 되고 목욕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이 여인의 부정함은 단지 그냥 기분 나쁜 정도가 아니고 그 부정함으로 자칫 하나님의 장막을 더럽히면 여러 사람이 죽게 될 거라는 그런 경고까지도 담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절대로 사람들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고 사람들은 전염병 환자처럼 그 여인을 멀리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회적으로도 격리가 되고 육체적인 상처에 영적인 저주까지 받았던 상태. 이 여인은 무려 12년 동안 병을 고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그러나 아무도 그를 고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더 상황은 악화됐는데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이 여인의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5장 25, 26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 가운데는 혈루병으로 12년 동안 앓고 있던 여인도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여러 의사들에게 치료를 받으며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잃었지만 병이 낫기는커녕 악화될 뿐이었습니다. 병이 낫기는커녕 악화될 뿐이었다. 이 여인의 육체적인 절망, 사회적인 따돌림, 경제적인 압박, 또한 정신적인, 영적인 처절한 절망 속에서 살아가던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이 여인에게는 놀라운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더구나 이 여인은 12년 동안 모든 신뢰, 모든 기대와 소망이 이미 꺾여진 상황이었어요. 혹시나 했지만, 이번에는 했지만 역시나 했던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누군가에겐 어떤 신기한 소문도 특별한 능력도 이제 믿지 않겠다는 부정적이고 회의적인 생각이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놀라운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예수님의 뒤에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어요. 그동안 이 여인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 무엇이었냐면, 너는 만지면 안 돼. 너는 손대면 안 돼. 이런 말이었을 거예요. 너 내게 가까이 오지 마. 너 다른 사람 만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미안하지만 너의 만짐은 부정한 것이야. 너의 손댐은 모든 걸 더럽게 만들고 불결하게 만들고 부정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야. 이런 말을 수도 없이 들어왔던 그런 여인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이 여인의 만짐은 능력의 만짐이었어요. 이 여인의 손댐은 소망의 손댐이었고 기적을 꿈꾸는 그런 만짐이었어요. 이런 기대와 믿음과 소망을 갖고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어요. 그때 어떤 결과가 생겼습니까? 즉시 출혈이 멈췄어요. 즉시 출혈이 멈췄다는 거예요. 다른 본문에서는 혈루 근원이 마름해라고 기록했어요.
피가 흐르는 근본 원인이 말랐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피가 멈췄다는 거예요. 본인이 느낄 정도로 말라버렸어요. 이 여인의 혈루증, 12년 동안 앓고 있었던 그 혈루증이 순식간에 치료가 됐어요. 얼마나 기뻐할 상황입니까? 얼마나 환희의 순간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의 순간입니까? 그 고통받던 과거의 모든 상처와 아픔들을 다 털어버리고 마음껏 자유와 치유함을 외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어디에서도 여인이 기뻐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여인이 기뻐했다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이 여인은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병의 치유됨을 확인하며 환하게 웃고 감격하는 대신에 한 마리 가엾은 새처럼 잔뜩 움츠린 채 두려움에 떠는 여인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갑자기 돌아보시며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물어보셨기 때문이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이 질문에 제자들이 대답을 하죠. 베드로가 말해요. 예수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누가 손을 대다뇨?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옷에 손을 댔겠죠. 예수님께 손을 댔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물어보십니다. 공동번역에 보면 예수께서 그 집으로 가실 때 군중들이 에워싸고 떠밀며 쫓아갔다고 번역돼 있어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뭔가 특별한 만짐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손을 댔느냐? 내 몸에서 능력이 나갔다. 내 능력이 나갔다. 그 순간 여인은 두려워하죠. 왜요? 예수님의 능력이 나갔다고 하니까. 여러분, 47절을 한번 보세요. 47절 읽습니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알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초지종을 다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여인의 모습은 큰 죄인의 모습이에요. 사람들의 수많은 시선이 지금 이 여인에게 꽂혀 있어요. 무슨 영문인지 몰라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이 여인의 처근한 모습을 한번 보세요. 병이 치유되고 나서 가장 기뻐해야 할 순간에 여인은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 여인은 사람들의 주목과 예수님의 질문 앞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렇게 주눅 들어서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눌려왔기 때문이었어요. 나는 부정한 사람이야. 나는 불결한 여자야. 나는 저주하던 몸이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래서 만지면 안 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자주적인 안타까움, 과거의 경험과 율법의 저주와 사람들의 비판과 스스로의 자괴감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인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과 주목과 예수님의 질문 앞에 한없이 지금 웅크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사람의 생각과 의지는 우리의 몸과 운명을 지배해요. 내 생각과 의지가 나는 틀렸어, 나는 이제 안 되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온몸의 기관에 명령을 내리면 모든 신체의 기관들은 그렇게 알고 순종을 해요. 이제 틀렸어, 이제 망했어, 이제 포기해야 돼, 더 이상은 안 돼, 안 될 거야, 난 이제 끝이야 생각하면 정말로 그렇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여인은 자신의 병이 지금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본능적으로 말미잘 같은 그런 수중 동물처럼 순식간에 몸이 움츠러들고 말았어요. 자신의 은밀한 시도가 공개되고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자 당혹감과 긴장으로 떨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든 사실을 말하죠. 모든 사람 앞에서 왜 예수님께 손을 댔는지, 그리고 어떻게 몸의 변화가 생겼는지. 아마도 이 여인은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만지면 안 되는데, 제가 손대면 안 되는데, 이런 말을 하면서 용서를 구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순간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 여인에게 칭찬해 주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평안히 가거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예수님은 특별히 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아버지가 딸을 부르듯이 친근한 그런 표현으로 그 부성적인 하늘 아버지의 이미지로 상처받고 움츠리는 그 여인을 위로하시며 말씀하세요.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너의 믿음이 너를 살렸다. 사랑하는 딸아, 너 대단하다. 너 굉장하구나. 얼마나 그동안 수고가 많았니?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사랑하는 딸아. 은밀히 나아갔던 죄 많고 저주받았다 생각했던 이 여인의 그 잃어버린 자존감을 예수님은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선포해주고 계세요. 그 여인의 왜곡된 자아상, 눌리고 굽어져 있던 그 상처들이 치유되는 그 순간, 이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그 순간, 기뻐 뛰어도 괜찮은 그 상황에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사람들에게 축하의 악수를 건네받을 수 있는 그 기쁨의 순간에 한 사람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야이로였어요. 회당장 야이로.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 여인 때문에, 그 치유 때문에 지금 시간이 지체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한시가 급한데 지금 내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빨리 가셔야 되는데 그 여인의 상황을 들어보니까 더 분통이 나는 거예요. 이 여인은 지금 당장 죽을 병도 아니잖아. 나중에 고칠 수도 있잖아. 지금 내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속상한 마음으로 마음속에 분노와 원망으로 차 있을 때 자기 집에서 누군가 다가와서 말을 건네죠. 딸이 죽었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선생님께 폐를 끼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야이로가 들었던 이 말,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것은 절망의 말이었어요. 부정적인 말인 거죠. 예수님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세요. 예수님 모시고 가봐야 소용없습니다. 이제 끝났다 말해요. 천하의 예수님이라도 이제 소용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 말은 굉장히 상식적인 말이고 지극히 이성적이고 옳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의 말은 지금 예수님의 말씀과 동시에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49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49절 앞부분에 보면 아직 말씀하실 때에, 이 말씀을 우리말 성경에서 찾아보면 예수께서 말씀을 채 마치시기도 전에라고 나와 있어요. 어떤 말씀일까요? 48절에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살렸다. 평안히 가라. 혈루증에서 나음을 받았던 그 여인에게 선포하셨던 그 말씀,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말씀이 외쳐질 때 동시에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하고 지금 같이 울려 퍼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동시에 두 가지 말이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그 여인에 대한 치유의 선언, 그 말씀과 사람들이 그 딸의 죽음을 알리는 소리, 그 두 가지의 소리가 지금 함께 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장면을 한번 연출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그 사람들의 역할을 맡으시면 제가 예수님의 역할을 할 텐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외치시는 거예요. 한번 연습해 보겠어요. 하나 둘 셋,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좋아요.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외치시는데 이번엔 제가 예수님의 역할을 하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살렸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다시요. 하나 둘 셋, 야이로야 네 딸은 살 수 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야이로야 네 딸도 살 수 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소리는 사람의 소리였어요. 또한 절망의 소리였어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상식을 믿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에 반해서 두 번째 소리는 예수님의 소리였고 생명의 소리였어요. 그 소리는 소망의 소리였고 능력의 소리였어요. 너의 이성과 상식을 믿지 말고 신앙과 믿음을 갖고 판단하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야이로야, 네 딸도 살 것이다. 똑같은 소리가 동시에 들렸어요. 야이로는 누구의 소리를 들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누구의 소리를 들으시겠습니까? 소리는 단순한 공기의 진동이 아니죠. 단순한 떨림이 아닙니다. 내가 무슨 소리를 듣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은 생과 사를 왔다 갔다 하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은 마치 가시처럼 흉기처럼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두 가지의 소리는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데 우리의 내면에 들리는 소리가 있어요. 사탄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유혹의 소리가 있어요. 당신의 딸이 죽었다. 당신의 사업은 안 될 거야. 당신의 가족, 당신의 남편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당신의 자녀들 이제 포기하지 그래. 당신의 가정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어. 행복해질 수 없어. 그렇지 않아요. 주님 안에서 놀라운 기적이 있어요. 변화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랑하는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사랑하는 딸아, 너는 잘 될 거야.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해낼 수 있어. 너의 사업은 성공할 수 있어. 너의 가정은 다시 회복될 수 있어. 기적이 일어날 거야. 언제요? 뭐 하기만 하면? 50절 말씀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두려워 마라. 믿기만 하면 그 아이가 나을 것이다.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주님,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 기적의 능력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기적과 치유는 믿음을 통해서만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인은 은밀하게 예수님께 다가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치유의 기적을 선포하셨어요. 이 여인에게는 옷깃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에 반해서 이 야이로는 예수님께 딸을 고쳐달라고 공개적으로 청원을 했어요. 요구했어요. 그런데 결국 은밀한 가운데 그 딸은 치유가 되었고 다시 살아나요. 그리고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더 큰 믿음을 소유할 것을 요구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겐 어느 정도의 믿음이 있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믿음이 있어요. 하지만 그 믿음의 분량은 각각 달라요. 내 믿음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때그때 달라요. 오래 교회 다녔다고 해서, 특별한 직분과 사역을 한다고 해서 더 출중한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요구한다는 사실입니다. 혈루병 걸렸던 그 여인 같은 믿음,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 더 큰 믿음, 더 성숙된 믿음을 그 야이로에게도 요구를 하시는데 이 믿음은 어떻게 생길까요? 더 큰 믿음, 더 굳건한 성숙한 믿음. 이 믿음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생기질 않아요. 여러분, 믿음도 은사란 걸 아십니까? 믿음이 은사예요. 선물이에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여러 가지 은사가 나와요. 병 고치는 것도 은사고 방언하는 것도 은사인데 믿음도 은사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많은 은사들을 사모하십시오. 여러 가지 성령의 능력과 은사들을 사모하시는데 또한 특별히 믿음의 은사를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의 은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더 큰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말씀만으로도 고칠 것이라는 그 백부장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더 큰 믿음, 더 성숙한 믿음, 더 신실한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적을 이루는 믿음, 소망을 이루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시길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손대고 만지는 모든 부분에, 여러분의 모든 가정의 문제에, 자녀의 문제에, 사업의 문제에, 앞으로의 모든 진로의 문제 가운데 여러분이 만지고 손대는 순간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